안녕하세요, 검장수입니다. 오늘 날이 굉장히 덥습니다. 하지만 또 하나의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뜨거운 땡볕 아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가장 기초가 되는 스피닝 캐스팅 요령이에요. 그리고 누구보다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조금 낚시를 멋있게 해야 되잖아요. 재밌게 멋있게 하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어부가 아니에요. 낚시 이미지 angler니까. 보세요. 스피닝입니다. 스피닝은 대체적으로 가벼운 루어를 던지게끔 설계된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한 바퀴 돌았구나. 음. 그래서 스피닝, 가벼운 루어를 멀리 던질 수 있는 그 다양한 채비를 쓸 수 있는 기본적인 장비인데, 이 장비를 잘 다루는 방법, 캐스팅에서부터 테크닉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지법이에요. 똑같이 two finger입니다. 스피닝도 베이트와 마찬가지로 이 손가락 검지와 중지를 벌리고 약지와 요 사이에 이렇게 two finger를 걸어주세요. 그쵸? Two finger를 걸어주시고 이 검지손가락, 검지손가락이 방아쇠 역할을 하는 겁니다. 빵야 빵야 하는 방아쇠 역할. 그래서 rod bail, 이렇게 로터라고 하죠. 스풀을 라인을 감는 이 돌아가는 이 명칭을 로터라고 합니다. 로터. 어? 스피닝 릴의 로터인데 로터의 라인을 살짝 잡아주세요. 근데 잡을 때 이 검지손가락에 이 마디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검지손가락 지문, 지문의 중간에 들어가게끔 하시는 거예요. 지문의 중간에. 그래서 지문의 중간에 들어가게끔 하시고, 그런 경우 있어요. 라인이 멀리 있는데 이걸 잡으려고 하면 힘들잖아요. 가까이 왔을 때 이렇게 잡아주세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스풀이 돌잖아요. 로터가 돌죠. 라인이 최대한 내 검지손가락 가까이 왔을 때 어, 검지손가락으로 라인을 살짝 잡아주시는 거예요. 로드랑 같이 맞닿게끔. 그리고 bail을 왼손으로 풀어주세요. 라인을 잡았는데 이거를 오른, 오른손가락은 못 열거든요. 그러니까 왼손으로 도와주세요. 도와주시고 이 상태에서, 그쵸? 이것도 똑같습니다. 머리 정수리 위에가 열두 시, 정면이 아홉 시, 내 땅 밑이 여섯 시예요. 그러면은 보세요. 로드 팁하고 루어의 간격은 한 뼘 정도. 그리고 내 bail 열어서 라인 잡았죠. 왼손을 뒤에 엔드 그립 잡아주세요. 항상 한 손으로 던져도 돼요. 근데 정확성은 떨어집니다. 항상 잡아서 뒤에 엔드 그립 잡아줘야 로드의 뒤틀림, 그쵸?
이게 로드가 일직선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뭐 팔자로 휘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뒤에 엔드 그립 잡아주시고 한 열두 시까지 갔다가 어, 보세요. 릴이 제 앞에서 움직이지 넘어가진 않아요. 어깨를 들면 안 돼요. 어깨 상해요. 여러분. 어깨 들면 어깨 상하는 거예요. 어깨는 소중히 다뤄야 됩니다. 팔꿈치도 들면 상해요. 손목만. 손목만으로 루어 무게를 느껴주시고, 그쵸? 열두 시에서 열 시에서 놓는 거예요. 열두 시, 열 시. 열 시에서 놓는데 뭘 놓느냐? 손가락을 놔야죠. 낚싯대를 놓는 게 아니고 이 검지손가락 있죠? 검지손가락만 딱 펴주시면 돼요. 열 시에서 땅. 처음에는 뿅 사십오 도로 이렇게 날아갔죠. 네? 쾌적한 포물선을 그리며 궤도를 그리며 날아가는데 우리는 이런 걸 가지고 멋있다라고 생각은 안 해요. 그렇죠? 이게 로드 탄성, 루어 무게를 느끼는 로드의 탄성을 이용해서 앞에서 약간 십오 도, 이십오 도에서 십오 도 얕게 날아가야 돼요. 그리고 라인을 그대로 수면에 내려서 일직선상, 제 낚싯대와 일직선상에 두고 라인을 풀어줘도 되고 감아줘도 되고, 풀어주면은 자유폴, free falling 하는 거고, 안 그러면은 커브 폴, 제 앞으로 루어가 오겠죠. 그래서 살짝 감아주시고, 자, 다시 캐스팅 할게요. 보세요. 한 뼘 정도, 로드 팁과 루어는 한 뼘 정도 했고요. 로터에서 라인만 검지손가락에 지문 중간에 잡고 왼손으로 배를 풀고, 엔드 그립은 왼손으로 계란 쥐듯이, 그쵸? 그리고 어깨 열어주시고, 네? 그다음에 정확한 목적에 있어서 로드 움직임이 좋아야 돼요. 하늘로 던지는 게 아니에요. 목표물을 딱 보, 포인트를 딱 보시고 낮게 손목만 이용해서 보세요. 천천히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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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빨리 놓으면은 하늘로 날아가는 거, 늦게 놓으면 땅으로 처박히는 거예요. 그 중간점은 빨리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제 검지손가락이 어디 있죠? 바로 스풀의 앞부분에 있어요. 라인이 풀리는 부분에 이 부분을 잡아주는 거는 라인이 풀릴 때 탁탁탁탁 쳐주면서 라인이 탁탁탁탁 나가는 거를 억제해주면서 slack line을 더 잡아주시고 포인트 정확히 들어가게끔 해주는 겁니다. 그렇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던질 때 사사사사사사 검지손가락 라인을 잡아주는 거예요. 비거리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 비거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곳에 던져서 라인의 소모량을 줄여주고 바로 루어 움직임에 액션이 들어가게끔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확실히 실력이 짝짝짝 늘어요. 저 배스 있네. 자, 이렇게 하시면 충분히 재밌고 멋있고 유익한 스피닝 캐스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어설프게 보여드린 것 같기도 하지만 중간중간에 꿀팁이 있어요. 네? 하늘 던지는 게 아니고 end grip으로 정확성 있게끔. 그쵸? 여기서 보기만 잡으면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마이크로 러버지그 사용 방법입니다. 마이크로 러버지그는 어, 예전에 small rubber jig라고도 하고 마이크로 러버 jig라고도 하고 저중량의 러버 지그를 대체적으로 마이크로 러버 jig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사용하는 지그의 무게는 이십분의 일, 그래서 한 이 점 이 그램 정도 되는 무게의 헤드를 갖고 있고 스커트, 실리콘으로 스커트가 되어 있는 그런 마이크로 러버 jig예요. 뭐 보세요. 보이시죠? 네. 그리고 스피닝 태클의 주요한 루어고요. 베이트에 쓰셔도 돼요. 하지만 스피닝으로 우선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보통의 루어처럼 가볍게 캐스팅을 해주시고요. 라인을 쭉 주세요. 라인을 얇게 쓰면 얇게 쓸수록 좋은데 저 같은 경우 요즘에는 합사에 앞에는 쇼크 리더를 뭐 한, 어, 사 파운드, 육 파운드, 팔 파운드 이런 식으로 짝수로 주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영 점 육 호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폴링할 때 입질 오는 경우가 있어요. 라인이 쭉 루어가 가라앉을 때 폴링, 어, 여기는 분명 오 미터 정도 나와야 되는데 일 미터 가라앉고 만다. 그럼 폴링에서 바이트하고 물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물고 있어요. 아우, 빠졌다.
근데 이 마이크로 러버지그의 입질 같은 경우는 툭 투둑 이런 게 아니고 대체적으로 묵직해. 이 스커트가 있잖아요. 실리콘 스커트가 흡입하기 좋은 역할을 합니다. 원, 원칙적으로는 이 스커트가 잔류, 수류를 어, 발생하게 해서, 작은 수류를 발생하게 해서 새우나 이런 징거미, 새우, 뭐 작은 물고기 떼 이런 걸 형상을 하는데, 거기에 있어서 큰 배스들이 흡입할 때 다른 웜들은 웜만 흡입이 되잖아요. 근데 무거워. 근데 이거는 스커트가 이 흡입할 때 훅 빨려 들어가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그러니까 pressure를 많이 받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배스들한테 유효한 루어이기도 합니다. 지금 굉장히 뜨겁잖아요. 한낮에 뜨거운데 뭐 topwater니 안 물어. 러버지그든 큰 루어는 안 물어요. 그럴 때 쓰는 거예요. 한여름에 뜨거울 때, 더울 때, 아무것도 안 물고 예민하고 막 그럴 때, 그럴 때 꼭 쓰세요. 뭐 활성도 좋은데 이거 쓸 필요는 없어요. 라인 두껍게 쓰고 큰 루어 쓰고 활성도 좋으니까. 근데 지금 같은 경우 한여름에, 한 진짜 가을에도 뜨거울 때 있잖아요. 상황이 예민할 때는 마이크로 러버지그를 쓰세요. 그래야 낚을 수 있습니다. 보세요. 지금도 저 앞에 오일 펜스 있죠? 오일 펜스 앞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라인을 살짝 봐요. 쭉 간다. 쭉 빨리 가요. 어? 빨리 가는데 한 삼 초에서 멈췄어요. 되게 얕, 얕거나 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라인이 살짝 멈췄어요. 근데 땡기진 않아요. 그러면 뭐 수초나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물고 있나? 아, 아니야. 라인 같은 게 있는데 다시 세팅을 해서 펜스에 직접적으로 닿진 않았지만 굳이 저희 펜스만 포인트가 아니고 이 앞에도 이 중간중간에도 수초들이 있으니까요. 라인, slack line, 라인은 잘 봐야 돼요. 이 마이크로 러버지그는 라인이, 라인에 slack line 있죠. 이렇게 라인을 갖고 놀아요. 리듬 체조처럼 살랑살랑 살짝살짝 살짝살짝 하면서 어? 이물감이 느껴지거나 무게감이 느껴지면은 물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발에 수초가 많네요. 지금. 자, 간다, 간다, 그렇지, 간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여러분. 라인만 갖고 놀면 돼. 오케이. 와우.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보세요. 후후. 이게 마이크로 러버지그의 낚시예요. 네? 한여름에 굉장히 뜨거워요 지금. 그냥 땀이 줄줄 흘러. 근데 배스들은 식욕이 없어요. 근데 작은 힘으로도 먹이를 먹을 수 있는 마이크로 러버지그. 그쵸? 이런 게 배스 낚시예요. 네? 마이크로 러버지그 낚시야 이게. 어? 한여름이든 정말 고기들이 입을 안 열 때 쓰는 게 마이크로 러버지그예요. 꼭 쓰세요. 만들어 쓰든 사서 쓰든 꼭 쓰세요. 이렇게 힘겨운 왔는데 꽝 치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핑 태클에 꼭 마이크로 러버지그는 세팅해 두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이즈 나쁘지 않죠? 네? 한 사십 정도 되는 어, 채색 좋은 배스인데, 아, 저는 지금 만족합니다. 설명드리면서 낚았잖아요. 그쵸? 지금 운용 방법, slackline 리듬 체조하듯이 그 마이크로 러버지그 직접적인 움직임을 주는 게 아니고 라인만 살랑살랑 살랑살랑 하다가 흡입하면은 라인이, slackline이 쭉 없어져요. 쭉 없어질 때, 아, 물었구나. 그 무게감 느끼고 딱 챔질해 주시면 좋아요. 알았, 아셨죠? 꼭 아시리라 믿습니다. 자, 마이크로 러버지그 낚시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마이크로 러버지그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캐스팅을 하고, 아우, 너무 더워. 지금 여름인데 너무 더워. 입질을 안 해. 그쵸? 입질을 안 해. 마이크로 러버지그 던지세요. 그쵸? 살짝 폴링할 때 falling bite가 오는지 한번 기다려주고, 라인이 쭉 가다가 멈췄죠? 가라앉았다는 거예요. 그 slackline, 부드러운 스피닝의 팁을 이용해서 slackline만 사사사사 쳐주세요. 크게 쳐줄 필요는 없어요. 그냥 한 십 센티미터 정도씩. 또 물었어. 자, 또 빠졌다. 그렇죠? 이렇게 하다가 slack이 없어지거나 쭉 끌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 툭툭 이렇게 오진 않아요. 마이크로 러버지그는 그냥 쭉 무거워져요. 이 slackline이. 그렇지. slackline 쭉 없어집니다. 자, 하하하. 그렇죠? slackline을 갖고 노시면 그렇죠? Slack line을 이렇게 마이크로 러버지그로 이용해서 스피닝에 slack line만 갖고 노시면 충분히 이렇게 재밌게 배스를 낚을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근데 활성도 좋을 때 막 이거 던지지 마세요. 마이크로 러버지그 빨리 큰 걸로 빨리빨리 잡고 더 큰 거 잡아야 되니까 다른 거보단 큰 루어 쓰시고, 이렇게 한여름이거나 스트레스 많이 받은 상태라고 생각되면 그럴 때 마이크로 러버지그를 써서 낚은, 낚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렇죠? 마이크로 러버지그에 나온 배스입니다. 자, 세팅을 했어요. 정말, 정말 한여름에 더워요. 지금 철수를 해야 되는데 밥 먹으러 가야 돼. 덥기도 하고. Slack line 탁탁탁탁탁탁 쳐줘요. 감고 풀링하죠. 라인 다시 느슨해졌고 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 백 스윙이 일정한 수심대를 세이브하는 새우나 baitfish처럼 반대로, 그렇죠? 라인이 다 가라앉았어요. 바닥이 가라앉았다는 거예요. Slack line만 살살 쳐줘요. 그렇죠. 어, 이건 사이즈 있나? 아, 사이즈 안 나네. Slack line만 치면 됩니다. 네. 어, 쏘리. 도교가 있기 때문에 마이크로 러버지그입니다. 여러분. 네? 지금 거의 뭐 이렇게 더운 땡볕에서도 정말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topwater도 안 물어요 지금 더워서. 근데 마이크로 러버지그에는 반응을 해준다는 거 진짜 배서분들이 꼭 아셔야 돼요. 이런 거를. 낚을 수 있는데 안 쓰신 분들도 있겠지만 재미도 봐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작은 형태의 마이크로 러버지그를 꼭 들고 와서 손맛 보시면 좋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라인, 라인만 갖고 놀 줄 아시면 다 낚아내 이거는. 근데 사이즈 선별력이 조금 아쉽다. 그렇죠? 이것도 한 삼십오 정도 되는, 삼십 정도 되는, 삼십오, 삼십사 정도 되는 배스인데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캐스팅하고 라인 정렬했죠. 쭉 가져가. 라인은 착착착착 착착착착. 어, 갑자기 바람이 태풍이 오고 있는데 완전 라인 좀 했는데 슬링 바이트라는 게 들고 있어. 아, 아, 뭔가 슬랙이 없어지고 슬랙이 무거워져요. 바이트를 하면은 바로 캐스팅과 동시에 캐스팅과 동시에 받자마자 큰 들어갔어요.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야, 좋아요. 뭐 이제 더 이상 말 안 해도 되겠죠? 한여름에는 마이크로 러버지그 그리고 사용 방법을 아주 쉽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 다음부터 뭐 light swimming이라 그래가지고 바닥층에서 하는 bottom swimming, 뭐 중층 swimming, 뭐 상층, 그 다음에 lift pole, lift pole 다양한 액션이 있는데 오늘 여기까지만 알려드릴게요. 하나씩 하나씩 그 상황에 맞춰서 마이크로 러버지그 낚은 배스입니다. 아, 좋다. 지쳤어 이제. 잡는 것도 지쳤어요. 거만하구나. 응? 거만했어. 가자 이제. 또 잡았어. 원캐스팅에. 그만, 그만 낚아야 되는데, 그쵸? 그만 낚아야 되는데 계속 나와. 이게 마이크로 러버지그의 위력입니다, 여러분. 네? 마이크로 러버지그의 위력. 좋다! 작아도 좋아요. 이 여름에 이게 어디야, 그쵸? 이것도 한 삼십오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좋습니다. 최고예요. 화이팅!